달도자. 이렇게 끝. 좀.
뚜루루뚜. 어, 뭐야? 화장실이구나. 야, 찍자. 아.
진짜 완전 한결같.
뚜루루뚜. 와, 대박, 대박. 와, 대박. 완전 예쁜데?
우와.
와, 아빠한테 카메라 나도 들고.
우와. 우와.
아, 대박. 예쁘다, 예쁘다. 나 카메라 아빠한테 갖고 와야겠다.
아니, 왜 내 신발 신고 가냐고. 나도 볼래.
예뻐.
굉장히 컸어, 인정아 방.
어?
방 되게 이쁘게 잘 구했어.
나 잘했지?
어. 엄청 잘 구했어. 이거 한 지 얼마 안 됐나 봐, 이지.
귀엽지?
체리야, 체리.
언니 취향이지?
편지. 장갑. 헐, 근데 나 진짜 장갑 살려 했는데.
<laughs> 그래서 언니가 오늘 장갑 끼고 온 거야. 그래서 <laughs>
내 장갑. 근데 이건 보물이잖아.
맞아.
그래서 그 얼마 전에
우와, 뭐야?
선물?
응, 뜯어봐. 우와!
예쁘지?
두루두루뚜. 와, 예쁘다. 예쁘다. <laughs> 우와, 오늘 옷이랑 좀 잘 어울려. 잘 쓸게.
나도
스마트폰 터치 장갑이야.
이거 이 부분 다 터치되는 거야?
몰라.
뭐야?
그럴걸? 그럴걸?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엄지, 검지손가락, 이거 이, 이 천이. 잘 쓰렴.
고마워.
<laughs>
저녁 되니까 춥다.
응. 언니 히터텍 안 입고 왔으면 추웠을 것 같아.
어, 팡파미유다.
어? 헐, 대박. 이거 하나 사달라면 안 돼?
우리 이거 하나 먹자.
<laughs> 나 때문에 못 지나가셨어.
응.
이거 유명한 거야.
디저트로 먹.
그래.
어, 포장이야. 이거 같이. 먹어보자. 엄마 이거 안 먹은 거 같다. 안 먹어본 거 같은데? 나 이거 먹어봤어?
아니면 아까처럼 방어
해놓은 거, 아, 해놓은 거 이건.
그거 먹었어. 아, 좋아, 그래서.
음.
어.
봄밤 봐? 아니면
아, 봄밤 드라마 싫어. 사이참이 보고 싶다.
뭐야, 드라마 싫다며.
영화 보고 싶어, 영화.
그건 영화 아니잖아.
사이참이 근데 진짜 잘 만들었어.
John Lennon once said that life's what happens when you're busy making other plans.
What, and you can't argue with the Beatles?
No.
댓글을 해보고 하다.
저거 초코와 딸기 케이크도 맛있겠다. 반반.
이거?
키 치즈 케이크도 맛있어 보여.
이거?
어. 올해 신이잖아.
응.
감사합니다.
안 먹어?
보자.
잘 먹겠습니다.
근데 사진은
자존심 때문에 이 할매한테 쳐놓고 말고 아유, 가요.
아이고.